안녕하세요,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. 먼저 지난주 레이싱 미쿠 투표 결과부터 보도록 하죠. 결과는 이천십오 년도 버전이 육십일 퍼센트의 득표를 차지했습니다. 어찌 보면 가장 최신 디자인이고 이 공주기사란 컨셉이 독특하면서도 다른 레이싱 미쿠보다는 확실히 예쁘게 잘 나온 점이 이러한 결과를 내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. 자, 그럼 이번 주 당신의 선택 주제는 핫토이에서 발매가 된 다양한 아이언맨 슈트 중 시리즈에 맞춰서 한번 선별해 봤습니다. 네, 핫토이 제품들 퀄리티는 다들 인정들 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. 그냥 시리즈별로 한번 모아놓고 어느 것이 마음에 드는가 선택하는 시간이라는 걸로 어, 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자, 먼저 아이언맨 마크 쓰리. 네, 영화 아이언맨 원에 등장한 제대로 완성이 된 아이언맨 슈트입니다. 역시나 극중 디자인 재현도가 상당히 충실하고요. 하지만 이 아이언맨 슈트 제품들 중 초창기 제품이다 보니까 이 토니 얼굴의 재현도는 솔직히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light up도 재현이 되어 있는 제품이기도 하죠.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파이브. 네, 아이언맨 투에 등장한 휴대용 슈트입니다. 네, 토니가 착용한 아이언맨 슈트 중에서 보기 드물게 금색이 없는 슈트였고요. 이 영화 장면 재현을 위한 이 파손 연출과 이 특징이라 할 수 있는 슈트 케이스, 이건 역시 부속이 되어 있던 제품입니다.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사십이, 예, 영화 아이언맨 쓰리에서 등장한 아이언맨 슈트입니다. 극중에 등장한 이 다양한 옵션들이 충실하게 부속들이 되어 있고요. 극중에서 이리저리 고생이 많았던 슈트인 만큼 이 damaged 버전도 충실하게 재현이 가능한 구성들로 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사십육, 이 영화 시빌워에서 등장했던 아이언맨 슈트입니다. 이 아크 리액터를 비롯하여 소체 발광 기믹이 눈에 띄는 제품이고요. 이 기본적인 이펙트 파츠 또한 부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극중 장면들을 재현할 수가 있겠네요. 다음은 아이언맨 마크 사십칠, 최근 개봉한 스파이더맨 홈커밍에 등장한 아이언맨 슈트입니다. 이 상완부 파츠와 이 복부부터 허벅지까지의 파츠가 은색으로 되어 있는 상당히 이질적인 색조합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언맨 슈트였죠. 역시나 슈트 재현도가 상당히 충실하게 되어 있고요. 이 드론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는 등 구성품은 상당히 화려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아이언맨 시리즈별로 해서 슈트 다섯 벌을 선정해 봤습니다. 뭐 세부적으로 나눈다고 한다면 좀 더 여러가지 슈트들이 들어갈 수가 있겠지만 어, 대표적인 슈트들로만 한번 선정을 해봤고요. 자, 이 슈트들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과 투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주제와 제품을 선정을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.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